기본적으로 개구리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메인보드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시동 거는 것부터 다 알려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배터리 정중앙 부위에 무게중심 맞춰서 장착을 하시고 벨크로로 꽉 당겨가지고 안 움직이게. 그 다음에 조종기를 키세요. 스틱은 다 위쪽으로 올라가 있나 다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종기 켜졌으면 전원을 넣겠습니다. 자, 전원을 넣고 기체는 내려놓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는 기체가 작동을 안 해요. 트로틀을 올려도 아무 작동을 안 합니다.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udder stick을 우측으로, 자, 시동이 걸리고 반대로 하면 꺼집니다. 자, 꺼졌죠? 만에 하나 운송 중에 뭐 충격을 먹었거나 그러면 시동이 트로틀을 몇 칸 내려서 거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안 걸린다 그러면 트로틀을 몇 칸 정도 내리시고 걸면 걸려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dual rate를 걸어놨어요. aileron하고 엘리베이터, rudder는 건들지 마시고 타각이 반응이 느리다 그러면 한 칸씩 올려서 날려주셔도 반응이 좀 더 빨라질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느리다 그러면 더 내려서 최대 타각으로 한번 날려보셔도 괜찮아요. 처음에는 다 올린 상태에서 날리세요. 위험하니까. 자, 띄우겠습니다. 자, 기체를 헬기처럼 항상 꼬리를 보면서 플라잉 위주로 날리시다가 이렇게 이제 비행을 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날리시다 보면 이제 반응이 습관이 많이 되면은 날리기가 편하실 거예요. 자, 다 날렸다. 날렸을 때 바로 기체에 가서 전원을 끄지 마시고 rudder stick을 우측으로 한 다음에 시동을 끄고 기체에 다가가셔야 돼요. 위험하니까. 트로틀 올려도 작동 안 하니까. 항상 이거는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만. 찍었어? 찍어?
네.
응. 자, 보시면 자이로 감도 조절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체를 갖다 대봐. 자, 시동을 킨 상태에서는 절대 하지 마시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 자, 맨 위에가 aileron, 엘리베이터, rudder입니다. 근데 rudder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오차가 생길 일이 없는데, 만에 하나 rudder가 흐른다 그러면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한 번에 많이 돌리지 마시고 조금씩만, 그리고 감도가 너무 빠르다 그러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감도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aileron도 마찬가지고 엘리베이터도 마찬가지고요. Rudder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거의 rudder는 틀어질 일이 없고, 만약에 기체를 날리시다가 떨구게 되면 aileron하고 엘리베이터가 많이 틀어질 거예요. 요것만 그때그때 실내에서 날리느냐 외부에서 날리느냐 그 환경의 차이에도 요게 조금씩 민감할 수 있고, 온도가 추우냐 더우냐 거기에서도 이 자이로 감도가 조금씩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거는 사장님이 조금씩 드라이버를 맞춰가면서 날리시면 돼요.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자이로 감도가 강해지고, 강해진다는 얘기는 기체를 스틱을 쳤을 때 얘가 지가 잡으려고 탕탕탕탕 튕겨요. 그런 느낌이 강한 느낌이고, 자, 자이로 감도가 약하다는 느낌은 기체를 날렸을 때 기체가 흐느적거려요. 이상하게 흐느적거려요. 그러면 그게 감도가 낮다는 소리예요. 약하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시계 반대 방향이 감도가 세지고 시계 방향의 감도가 낮아지는 거고, 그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